재산을 자녀에게 준다고 유언하더라도 유언장에 주소가 빠져 있다면 재산을 분배받을 수 없습니다.
생활 속 법률, 오늘은 유언의 효력에 대해 알아봅니다. 신은정 기자입니다.
중풍으로 쓰러진 아버지를 극진히 보살핀 A씨. 아버지는 A씨에게 재산의 절반을 주겠다는 유언장을 남겼지만 주소가 빠져있다는 이유로 재산 상속을 받지 못했습니다.
사례의 A씨는 아버지의 유언장 내용이 유언자 본인의 의사에 합치하더라도 유언에 따른 상속 재산 분배를 받을 수 없고 일반 법정 상속 지분에 따라 상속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민법은 자필증서와 녹음, 공정, 비밀증서, 구수증서 등 다섯 가지 유언 방식을 정해놓고 나머지는 효력이 없다고 엄격히 보고 있습니다.
우리 민법에 의하면 자필유언은 유언자가 유언의 전문과 연월일, 주소, 성명을 자필로 쓰고 날인하도록 되어 있으며 이 중 한 가지라도 누락된 경우 유언으로서의 효력이 발생하지 않습니다.
보통 자필증서나 공정증서로 유언하는데 공정증서에 의한 유언은 비용이 많이 들고 복잡하다는 단점이 있어 자필로 쓰는 유언이 많이 이용됩니다. 하지만 자필 유언 요건을 정확히 지키지 않으면 유언을 남기더라도 효력이 인정되지 않을 수 있어 요건에 맞게 유언을 남기는 것이 중요합니다. 엠비씨 뉴스 신은정입니다.